방태산 화타 선생의 신토불이 자연치료법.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김정호 지음, 도서출판 사랑과 사람들이 펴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연 건강이나 자연 건강식품의 노예가 되고 있다. 하지만 원인을 밖에서 찾지 마라. 근본적인 문제는 당신 생활 그 자체에 있다. 세상은 명예와 권력과 재산의 사냥터이다. 도시에는 이 사냥터에서 얻은 획득물에 의해 그 사람의 사회적 신분이 매겨지는 독특한 도시문화를 형성하고 있다. 야불 폐호란 말이 있다. 밤에도 문을 닫지 않는다는 말이다. 문명의 눈부신 발달은 많은 문을 만들고 이 문을 잠그는 집 열쇠, 금고 열쇠, 자동차 열쇠 등 많은 열쇠가 현대인의 필수품이 되었다. 하지만 화전민촌의 가옥은 울타리가 없다. 울타리가 없으니 대문도 없다. 대문이 없으니 열쇠가 필요 없다. 자연 속에서의 생활은 열쇠가 필요 없다. 지난 12년 동안 도시 사냥터에서 많은 열쇠를 얻으려다가 난치병, 불치병에 걸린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얻은 결론이 있다. 누군가에게 꿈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 재벌 총수만큼 돈이 많기를 바라는가? 대통령만큼 지위와 권력이 탐난다고 할 것인가? 아니면 유명 연예인처럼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겠는가? 누워있다가 죽던가 걸어서 살던가. 사람 따라 꿈은 다르다. 하지만 도시에 살고 있다면 한 가지만은 똑같다. 답답하고 짜증나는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시골에서 마음 편하게 살고 싶다는 꿈이다. 더우면 시원한 계곡물에 몸을 담그고 시조 한 가락을 읊어본다. 저녁이면 통나무를 잘라 군불을 지피고 뜨끈뜨끈한 방에서 늘어지게 잠을 잔다. 새벽에 종알대는 새소리에 잠을 깨고 깊은 밤에는 소쩍새 소리를 들으며 촛불 밑에서 책을 읽으며 명상에 잠긴다. 파란 하늘에 한가롭게 떠가는 구름과 밤하늘의 별들과 더불어 지내다 보면 신선이 따로 없다. 생각만 해도 온몸이 희열로 떨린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자. 과연 산속에서 자연생활이 그렇게 생각처럼 좋은 것일까? 옛날에 힘든 일은 깨를 부려 피하고 잠자는 것과 먹기만을 좋아하는 머슴이 있었다. 머슴 때문에 고민을 하던 주인은 머슴한테 한 가지 제안을 했다.
일을 안 시키고 하루 종일 잠만 자고 포식하게 해주겠는데 만일 자지 않거나 먹지 않는다면 매를 때리겠다고 했다. 처음에는 좋아서 입이 벌어졌던 이 머슴은 불과 보름이 못 가서 매를 맞더라도 일을 시켜달라고 간청했다고 한다. 자연생활도 마찬가지이다. 일반인들도 예외는 아니다. 며칠 쉬겠다고 이것을 찾아온 그들도 사흘이 지나면 대부분 기가 죽어서 파란 하늘도 지겹고 총총히 빛나는 별도 못난 여자 얼굴에 죽은 깨처럼 보인다는 이야기다. 산새들의 울음소리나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도 자동차 소음보다 더 시끄럽게 들리고 명상에 잠기면 사람들이 바글거리는 장터와 밉살맞던 상사가 보고 싶어진다. 물론 산나물도 먹기 싫다. 바로 이것이 도시문명에서 성장한 인간의 참모습이다. 도시인들의 문제는 적게 몸을 움직이고 적정량보다 훨씬 많은 양의 식사를 하며 욕심 사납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참된 원인이 있다. 원인을 밖에서 찾지 마라. 근본적인 문제는 당신 자신의 내부에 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면 거기에 천당이 있고 극락이 있고 유토피아가 있다. 고기가 물에서 떠날 수 없듯이 인간은 사회에서 떠날 수 없다. 잘난 것과 못난 것, 이런 것과 저런 것이 사람들 틈에서 서로 부대끼면서 여과되고 승화되는 과정을 거치는 가운데 사람답게 된다. 진짜 건강한 사람은 참으로 사람답게 살고 있는 사람이다. 허준 선생이 동의보감에서 지적한 대노하고라는 말을 대인하고로 바꿔야 한다. 인간이란 화날 때 화내고 슬플 때 슬퍼해야 한다. 로봇처럼 완벽한 것보다는 뜨거운 피가 흐르는 결함 많은 인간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의 결점이나 잘못을 반성하면서 남의 허물을 이해하고 용서해 줄 수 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요양한다고 자리에 누워 있으면 반드시 죽지만 죽을 각오로 산길을 걷다 보면 절반은 살아날 수 있다. 어떤 환자라도 오랫동안 병석에 누워 있게 되면 각종 염증이 생긴다.
간담 최외구 부분에서 아버지로 불리는 스웨덴 룬드 의대 외과의 백마르크 교수는 침대는 병을 치료할 수 없다. 환자들을 병상에 가두어둔 것이 서양의학의 가장 큰 실수이다라고 주장했다. 인간이 살아있다는 것은 단순한 목숨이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즐겁게 사는 것을 말한다. 이왕 살려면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다. 중증의 환자는 반드시 걸어야 한다. 산속을 걸을 때는 누워있으면 반드시 죽지만 걸으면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걷는다. 걷기는 모든 환자의 기본이며 필수이다. 걸으면 물레방아 돌듯이 운동관성이 생겨 기운순환이 된다. 기운순환이 안 되는 대부분의 이유는 하체의 기를 내려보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전신에 기운이 전달되는 수영이나 테니스 같은 운동은 환자의 1차 건강요법으로는 적당치 않다. 기분이 나쁘거나 우울할 때도 걸으면 기분이 상쾌해진다. 곧 몸속에 연소되지 않은 불순물이 누적되어 있다는 이야기이다. 이럴 때 열심히 걸으면 기운순환이 되고 정체된 기가 뚫려 기분이 좋아진다. 피부도 약을 먹는다. 피부도 오장육부와 같이 취급하여 먹어서 도움이 되는 약을 피부에 발라야 한다. 피부 입장에서 보면 바르는 것이 곧 먹는 것이다. 건강을 무섭게 챙기는 사람들도 피부에는 해로운 약을 먹이고 태어나다. 누구든지 얼굴에 화장품이나 약품을 바를 때는 이것을 내가 먹을 수 있는지 아닌지를 한 번쯤 생각해보고 바르도록 해야 한다. 건강의 관점에서 화장품이 피부약을 선택하는 슬기가 필요하다. 피부는 제3의 장기인 것이다. 동의보감에 나온 얼굴 치료법은 간단하다. 당귀 같은 약초를 얼굴에 바르도록 나와 있고 대부분의 한의들이 그런 방식을 의심 없이 사용하고 있다. 의학적으로 보면 발바닥은 제2의 심장과 같아서 심장이 펌프질한 혈액이 발끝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심장으로 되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발바닥에는 신체의 각 부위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다. 반사구란 신경이 모여 있는 곳으로 이곳을 지압하면 반사구와 관계된 신체 각 기관의 생리 기능이 자극을 받아 신체 기능이 좋아진다. 사람의 걷는 동작은 발바닥에 흐르는 혈관을 눌렀다가 떼어서 발바닥에 고이기 쉬운 혈액의 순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말하자면 몸의 기운 순환을 위한 첫째 조건이다. 옛날 사람들은 바닥이 얇은 신발이나 맨발로 다닌 탓에 발바닥의 혈점이 자연적으로 자극을 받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바닥이 두꺼운 신발을 신거나 걷기보다는 자동차를 자주 이용하여 기운순환을 스스로 막고 있다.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여자들이 하이힐을 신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 이유도 여기에 있다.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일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걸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